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은 전기 화학 전지가 있다. 이 전지의 전체 산화 환원 반응에 대해서 올바르게 표시한 화학 반응식을 찾는 문제입니다. 여기 이렇게 세로로 두 개가 있는 거는 이건 염다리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각 전해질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 산성을 띠고 있는 H 플러스 이온을 가지고 있는 산성 전해질, 그리고 Ag 플러스 이온을 가지고 있는 전해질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환원 쪽에는 은이, 산화 쪽에는 이렇게 백금과 수소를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산성 전해질로는 각각 산성과 그 다음에 Ag 플러스 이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소가 은보다도 더 이온화가 잘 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죠. 이온화 경향으로 따져봤을 때, 그러니까 환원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 이렇게 오른쪽에 표현이 되어 있고 Ag 플러스가 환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소 기체 같은 경우에는 산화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극에서 일어나고 있는 반응, 그 마이너스 극에서는 수소가 전자를 내어주면서 H 플러스 이온이 되는 쪽으로 반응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은 같은 경우에는 환원이 되겠죠. 그래서 Ag 플러스 이온이 전자를 얻어서 환원이 되고 있는 그런 반응을 찾아줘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4번이 되겠죠. 수소 기체가 전자를 내주고 수소 H 플러스가 되고 은 이온이 전자를 얻어서 이렇게 은으로 석출되고 있는 이러한 반응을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1차 전지가 아닌 것을 찾는 그런 문제입니다. 앞에서 화학전지에서 1차 전지와 2차 전지에 대한 내용을 공부를 했습니다. 1차 전지는 우리가 한번 사용을 하고 나면은 충전이 되지 않는 그런 상태이고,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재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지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전지가 1차인지 2차인지 또 연료전지 중에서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에 대한 그러한 유형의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거기에 잘 대비를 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산화은 전지라든지 수은아연 전지 또는 알칼리 전지라든지 망간 전지 이런 것들은 다 1차 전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산화은 전지나 망간 전지 이런 것들은 다 1차 전지, 수은 전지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NIMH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는 니켈 금속 수소화물 전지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요것은 2차 전지에 해당이 됩니다. 즉 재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2차 전지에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2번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이거 외에도 2차 전지에 해당이 되는 것들은 납축 전지라든지 니켈 카드뮴 전지 또는 니켈 아연 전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볼타 전지에서 두 반쪽 반응이 다음과 같을 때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여기에서는 은과 구리를 이용을 했고요. 은이온이 환원될 때 이 환원전위가 표준 환원전위가 0.799, 구리가 환원될 때의 환원전위 값은 0.347이 됩니다. 그러니까 은하고 구리하고 비교했을 때 은이 더 환원이 잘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은 같은 경우에는 환원 전극에 해당이 되고 구리는 산화 전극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알짜 반응은 자발적으로 반응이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둘의 값을 우리가 차이를 우리가 보면은 여기에서 그 전체적으로 표준 환원 전위 값의 차이를 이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0.799 빼기 0.337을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둘의 사이가 전압이 나오겠죠. 그 전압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둘의 기전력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셀 전압은 계산하기 위해서는 큰 값에서 작은 값에 해당이 되는 것을 빼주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0.462 정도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에서는 3번이 잘못된 문항이 되겠습니다. 4번은 두 반응의 알짜 반응에 해당이 되는 내용인데요. 은은 이렇게 은 이온이 은으로 석출이 되고 구리는 구리 2가 플러스로 이제 산화되는 그런 반응을 하게 됩니다. 자, 또 2차 전지에 속하는 것을 찾는 그런 유형의 문제가 나왔죠. 2차 전지에 해당이 되는 것과 1차 전지에 해당이 되는 것은 이제 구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1차 전지는 망간 전지라든지 또는 수은 아연 전지, 산화은 전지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고요. 수은 전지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 납축 전지라든지 앞에서 우리가 문항을 하나 풀었는데요. 니켈 금속 수화물 전지 같은 경우에는 2차 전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은 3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차 전지만 모두 고른 것은 여기에서는 니켈 카드뮴 전지와 리튬 산화 망간 전지가 2차 전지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은 아연 전지 같은 경우에는 1차 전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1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과 같은 반쪽 반응과 표준 환원 전위가 있다. 금속 은을 산성의 과망간산 칼륨에 넣었을 경우에 일어나는 반응에 대해서 옳은 것은, 그래서 은이 이제 환원될 때의 표준 환원 전위 값이 0.8이고요. 그 다음에 MnO4- 망간산 이온과 수소 이온과 전자가 반응을 해서 망간 2가 플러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물이 만들어지는 이 반응은 표준 환원 전위 값이 1.51 정도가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표준 환원 전위 값이 더 큰 이쪽이 환원이 되는 그런 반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는 환원전위 값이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산화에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발적으로 반응이 일어나려면 이 둘의 차이, 즉 망간산 이온 쪽에서 은이온 쪽에 해당이 되는 걸로 이 표준 환원전위 값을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1.51 마이너스 0.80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0.71의 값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할 경우에는 자발적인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발적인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 이 표준 환원전위 값에 해당되는 부분을 보고 계산을 하면 되고요. 이때는 큰 값에서 작은 값에 해당이 되는 것을 빼주면 된다. 그래서 여기서는 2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연료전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구하는 문제죠. 여기에서 연료전지다라고 하는 거는 비교적 전환 효율이 높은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소와 산소를 전기화학적으로 반응을 시키는 그런 반응이 이제 연료전지의 일반적인 특징이 되겠죠. 산화전극, 마이너스 극에 해당이 되는 부분에서는 수소기체를 이용을 해서 물이 만들어지거나 하는 그런 쪽으로 반응이 진행되고, 그 다음에 환원전극 쪽에서는 산소가 반응을 해서 전자를 받아서 수산화 이온이 만들어지는 그런 반응으로 반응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환원전극에서 수소가 사용된다, 산화전극에서 산소가 사용된다. 요거는 이제 반대로 적어줘야 되겠죠. 반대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3번에 해당이 되고요. 고온용 연료전지에 사용되는 전해질은 탄산염, 세라믹, 산화물에 해당이 된다. 이것은 이제 옳은 예가 되겠습니다. 연료전지에 대한 설명이 옳게 짝지어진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연료전지 중에서 가장 먼저 상용화되었고 또 전극으로 백금이나 니켈을 분사해서 탄소 촉매를 사용한다. 이거는 인산형 연료전지에 대한 특징을 얘기를 한 거고요. 전해질로서 yttria stabilized zirconia를 사용을 한다라고 했는데 이 전해질 이트리아 안정화 지르코니아를 사용하고 있는 그 전지는 바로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각각 인산형 연료 전지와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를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연료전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반응 연료를 외부에서 공급받는 전지이다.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수소, 산소를 이용을 할 때 계속해서 외부에서 공급을 받으면서 전지의 역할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었죠. 또 가장 높은 온도에서 작동하는 것은 용융 탄산염형 연료전지에 해당이 된다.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 이것이 약 1000도 정도, 1000도에서 운전이 가능한 그런 연료 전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용융 탄산염형하고는 조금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2번을 선택해 주면 되고요. 일단 용융 탄산염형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약 650도 정도 또는 600도 정도에서 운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됩니다. 소음이 적고 무공해로 발전이 가능한 전기화학 시스템 중에 하나이다. 이게 이제 연료전지의 특징이고요. 알칼리 연료전지에 사용되는 전해질은 진한 수산화 칼륨 용액을 사용한다. 요건 이제 옳은 예가 되겠죠. KOH, 진한 수산화 용액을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 알칼리 연료전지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에서는 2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연료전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연료전지란 전지 물질이 외부에서 지속적으로 공급되는 전지이다. 맞고요. 연료전지의 종류에는 인산형, 용융 탄산염형, 그리고 고체 산화물형, 고분자 전해질형 연료전지가 있다. 자, 여기 이 2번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예를 정리를 해놨는데요. 이러한 몇 가지 연료전지에 대한 것들은 이제 온도라든지 운전 온도에 해당이 되는 거나 전해질 부분에 해당이 되는 것을 꼭 메모를 해두시고 연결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2번은 일단 옳은 예가 됩니다. 화학에너지를 이용해서 효율이 높고 무공해로 발전이 가능한 전기화학 시스템의 하나이다. 이게 이제 연료전지의 장점에 해당이 되겠죠. 소형이며 단순한 구조로 제작이 가능한 연료전지로 가장 저온에서 작동하는 것은 인산형 연료전지에 해당이 된다. 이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소형이 아니라 이 규모가 좀 크게 그리고 이제 시설 비용이 좀 많이 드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저온에서 작동을 하고 있는 거는 알칼리 연료전지가 됩니다. 인산형 같은 경우에는 약 200도 정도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은 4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금속 구리와 철이 수용액 내에서는 서로 분리되어 있으나 외부 회로를 통해서 연결되어 있다. 이때 예측되는 거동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그리고 구리 이온이 구리 2가 플러스 이온이죠. 전자 2몰을 받아서 구리로 석출이 되고, 이때 NHE 일반 수소 전극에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0.34볼트고요. 철 2가 플러스 이온 같은 경우에는 전자를 두 몰 받았을 때 철로 석출이 되면서 이때 마이너스 0.44볼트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각 문항에 해당이 되는 부분을 보면 옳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1번 철은 증착되고 구리는 용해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구리는 환원이 잘 돼요. 전자를 잘 받는다. 그러면 구리가 용해되는 게 아니고 구리가 석출이 되는 거죠. 2번 두 전극을 이용해서 전기 에너지를 만들 수가 있다.
일단 한쪽은 환원전위, 한쪽은 산화전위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기전력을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플러스 극의 표준 환원전위에서 마이너스 극의 표준 환원전위의 차이를 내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0.34 마이너스 마이너스 0.44를 계산을 해보면 이때 0.78볼트라고 하는 전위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전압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전기 에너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3번 두 전극 사이의 전압은 마이너스 0.78볼트이다. 우리가 2번 문항에서 방금 전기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라고 했고 그때 전압에 대한 값을 계산을 했습니다. 플러스 0.78볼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잘못된 예가 됩니다. 4번 깁스 자유에너지 변화는 0보다 크다. 여기에서 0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Gibbs free energy라고 하는 것은 이 반응이 자발적으로 일어나야 되는 그런 경우에는 깁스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쪽으로 감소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0보다 크다라고 하는 얘기는 옳지 않은 예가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항입니다. 연료전지 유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용융 탄산염형, 니켈 카드뮴형, 고체 산화물형, 그리고 인산형 연료전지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연료전지의 종류와 특성에 대한 내용을 앞에서 공부를 했는데 여러 가지 연료전지 중에서 인산형 연료전지라든지 용융 탄산염 연료전지, 또 고체 산화물형이나 알칼리, 고분자 전해질 같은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종류의 연료전지에 해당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그 니켈 카드뮴형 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2차 전지에 해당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연료 전지의 어떤 특성이라든지 그 종류에 대한 부분으로서 차이가 나는 것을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옳지 않은 것 정답 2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연료전지와 전해질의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해서 각 여러 가지 연료전지에 대한 내용과 전해질에 대한 부분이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밑에 나와 있는 그 표에 대한 부분을 참고를 해서 문항을 풀어주시면 되고요. 일단 알칼라인 전지 같은 경우에는 KOH 염기성을 전해질로 사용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인산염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H3PO4 인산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체 전해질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트륨 oxide와 또 지르코늄 dioxide를 전해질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옳은 예가 됩니다. 또 용융 탄산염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도 탄산 리튬과 탄산 칼륨을 전해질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답 1번 알칼라인 연료전지, 이때는 KOH를 전해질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보기에 나타난 표준 환원전위에 따라서 산화력이 큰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산화력이라고 하는 거는 환원에 대한 얘기입니다. 환원이라고 하는 거는 전자를 잘 받는 그런 정도를 얘기하고 있죠. 전자를 잘 얻어서 석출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표준 환원 전극 전위에 대한 그 값이 크면 클수록 이 보다 더 환원이 잘 된다라는 얘기고, 환원이 잘 된다는 것은 다른 물질을 산화를 할 수 있도록 잘 도와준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 각 값에 대한 부분을 먼저 보면 환원이 잘 되는 것, 환원이 가장 큰 것, 여기에서는 플러스 값이 가장 큰 것을 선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기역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 플러스 2.87이기 때문에 그 값이 가장 크다. 그래서 환원이 가장 잘 된다. 다시 얘기하면 산화력이 가장 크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순서에 해당이 되는 거는 리을이죠. 1.50, 그리고 니은에 해당이 되는 0.56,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0.73에 해당이 되는 것이 산화력이 가장 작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정답 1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연료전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022년 문제입니다. 1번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는 천연가스를 연료 공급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 SOFC라는 약자를 가지고 있는 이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천연가스, 메탄, 프로판 같은 탄화수소 연료를 연료로 사용을 해서 전기를 생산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옳은 내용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알칼리 연료 전지가 작동할 때 전해질에서 주된 전하 운반체는 알칼리 양이온이다. 우리가 알칼리 전해질을 사용을 할 때 이때 사용하고 있는 알칼리는 음이온 OH- 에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잘못된 예가 되겠죠.
3번 작동 온도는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가 알칼리 연료 전지보다 높다. 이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 같은 경우에는 그 작동 온도가 1000도 정도 되는 그런 온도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온도 범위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고출력 응용에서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가 알칼리 연료 전지보다 적합하다. 여기에서도 이 보통 높은 전기적인 효율을 가지고 있는 것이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옳은 예가 되겠죠. 여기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답 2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